자, 고민 온 거 한번 읽어볼게요. 요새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어요. 연애가 하고 싶어서 사람들을 자주 만났는데 최근 만난 사람들에게 전부 거절당했답니다. 주위에서 너 같은 애가 왜 사람을 못 만나냐고 물어보는데 저로선 만나려고 노력 많이 하는데 그런 말 들으니 더욱 의기소침해지네요. 참 낮아진 자존감을 올리고 싶은데 청구님만의 방법이 있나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해드리고 싶은 말은 주변에서 너 같은 애가 왜 사람을 못 만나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건 그 엄청난 칭찬이에요. 저는 들어본 적 없어요. 그런 칭찬. <laughs> 네, 저는 그런 칭찬 들어본 적 없어요. 그건 굉장히 본인이 잘생기셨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엄청 뭐냐 칭찬하는 거예요. 예, 연애의 경우 제가 보면 이제 만나려고 하면 오히려 더 못 만나지는 것 같아요. 내가 그 어떤 만나려고 할 때 그 애가 다른 모습? 이런 모습이 상대방에겐 좀 얘는 언제든 내가 대쉬하면 만날 수 있는 사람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내가 아, 연애를 하고 싶어, 연애를 하고 싶어 이러고 있는 상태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놓는 순간에 잘 돼요. 연애가. 되게 특이해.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땐, 어, 본인은 뭐 그래서 그런 거라기보다는 자존감이 낮아진 게 누군가를 만났을 때 또 영향을 주고 뭐 이 사람한테까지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라는 전전긍긍함이 또 다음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그 다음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마음을 놓는 게 필요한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도 부산 갔다 왔잖아요. 저는 혼자서 이제 바닷가에 앉아서 파도 소리 들으면서 맥주 마시는 거, 이걸로 좀 에너지 충전을 많이 해요. 그렇게 하고 나면 평소에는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하고 복닥복닥하게 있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 데서 에너지를 얻는데 저도 나중에 알았죠. 아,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을 필요로 하는구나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됐어요. 한 서른 대쯤부터. 네. 그래서 꼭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그런 시간을 가져요. 네. 그렇게 하고 나면 뭔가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이 가, 가슴속에 가득 차요. 할 수 있다! 이러면서. <laughs> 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무조건적으로 내 편을 들어주는 친구들을 만나요. 정말, 정말 내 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수다 떨어요. 그럼 내가 막 그런 얘기를 하면 어, 미친년 이러면서 오히려 그 친구들이 되게 직설적으로 나에 대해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나 나의 생각 같은 게 참 쓸데없다는 걸 그 친구들이 정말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타인에게 관심이 없다. 그 사람에게 까이는 것은 관심이 없다는 의미이니 훌훌 털어버리고 내 고백을 받아주면 관심이 있다는 의미이니 행복하면 된다. 네. 좋은 말씀이네요. 네. 그건 그래요. 진짜로 관심은 없죠. 어차피 어, 정말 상대방이 좋으면 그 사람은 무슨 짓을 해서라도 나한테 다가오려고 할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상대방도 간 보고 있는 거면 그냥 기본적으로는 안 될 수 있다라는 건 전제로 깔고 가야 되는데, 보통 이제 연, 나 연애하고 싶어, 연애하고 싶어 막 이러고 있는 친구들이 그게 잘 안 돼요. 나는 이 사람을 꼭 잡아야 돼. 잡아야겠어. 나 이 사람 너무 좋아. 이거에 한눈이 팔려서 내 패가 다 드러나는 거는 신경도 안 쓰고 이 사람만 쳐다보고 있는 거지. 이러다가 상대방이 질리거나 해서 놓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맞아요. 거절당할까봐 오히려 눈치 보고 더욱 상대방에게 맞춰주고 했는데 오히려 그게 더 별로인 요소로 보였나 싶기도 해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절당하는 건 언제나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내가 봤을 때 정말 완식이다. 이 사람은 야, 이런 사람이 세상에 있었다고? 이런 사람과 어떤 연락이 되고 이 사람이 만나자고 하고 아, 운이 좋았구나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을 놓치면 난 더 이상 연애를 할 의미가 없어. 이런 거 아니잖아요. 세상에 이 사람밖에 없는 건 아니잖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아까도 주위에서 너 같은 애가 왜 사람을 못 만나냐고 얘기를 할 정도면 본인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준수한 외모예요. 자신감을 가지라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얼마 전 본 짤방이 생각나네요. 상대방이 날 좋아한다고 전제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편이 좋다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좀 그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이 사람과 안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야 돼. 이 사람과 좋은 감정이 생길 수도 있다. 나는 지금 연애에 고프지 않다. 그거를 일단 내 스스로가 받아들여야 돼요. 내가 지금 고픈 거는 연애가 아니야. 외로움을 채우고 싶은 거지.
보통의 경우는 연애를 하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뭐 서로 막 주고받는 알콩달콩한 설렘 막 이런 거 그냥 외로움 달래고 싶어서 그런 거지. 어, 보통의 경우는 일상에 젖어있는 연애, 그냥 삶 자체인 연애, 이거를 기대하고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냥 이 사람과의 어떤 오붓한 그런 하루하루는 어떨까, 그 설렘은 어떨까. 그렇지만 그거 일 년 안 가거든. 어, 진짜 일 년 안 가거든. 그 설렘만 보고선 사람을 판단하고 이 사람과 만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진짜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연애를 해야겠다가 강박이 된 것 같아. 그래서 연애한다는 것 때문에, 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상대방을 누가 되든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거야. 그럴 필요 없어요. 본인은 어, 남들이 그렇게 얘기할 정도면 준수한 분이시고, 그래서 음, 오히려 그 어떤 연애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버렸을 때 오히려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이유가요, 어, 아쉬운 게 없거든요. 아쉬운 게 없어서 그래요. 진짜로. 그러니까 연애에 대한 마음을 놓아버린 사람은 아쉬운 게 없어요. 그럼 그게 다른 사람에게 쿨하고 멋있어 보여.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오히려 더 매력을 느껴요. 근데 본인도 한번 생각을 해봐요. 본인이 손만 내밀면 잡아줄 것 같이 그렇게 막 매달리는 사람보다 내가 매달리는 사람을 더 좋아하게 마련이거든. 보통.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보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싶어해. 웬만하면. 어. 근데 내가 그 연애에 대한 어떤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에 사람들은 날 그렇게 보더라고. 어. 그래서 그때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기대감을 좀 더 내려놓고 좀 더 외로움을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자존감이 바닥인 사람이라 한 사람 한 사람이 기회고 소중한 느낌이 강해지면 그런 생각이 들죠. 네, 맞아요. 근데 급하거나 서두를 필요 없어요. 앞으로 뭐 인생 얼마나 긴데. 음. 자, 우리가 팔십까지만 산다고 쳐봅시다. 사고 없이 살 때. 어, 보통 이제 삼십 대, 삼십이라고 생각을 하면 앞으로 오십 년 동안 만날 사람을 찾는다고 생각해봐요. 음, 오십 년을 만날 사람이야. 일 년, 이 년 정도 늦는다고 상관없어요. 그 정도는. 오히려 그 사람이 나타나기 전에 빨리 즐기세요. <laughs> 그런 사람 나타나면 못 즐긴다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지금 즐겨요. 빨리. 어, 빨리 나가서 남자를 만나라 말이야.
아니, 한 사람한테 코 깨버리면 이제 그때부터는 못 놀아. <laughs> 언젠가는 나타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있죠. 아, 이 사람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감각은 세우고 있어야죠. 근데 그걸 모든 사람한테 찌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 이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감각은 세워놓되 그걸 모든 사람한테 붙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의 단점과 장점을 다 보고 이 사람도 괜찮은 사람일까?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선택을 해도 상관없거든요. 뭐 좋아 좋아 바로 사랑해 바로 좋아 결혼해 이러진 않잖아. 근데 어차피 연애를 할 때 만나자마자 바로 사귀자고 하는 건 이제 나이 들면 좀 없어지지 않나요? 이제는 만나서 음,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고 한 다음에 바로 사귀자고는 안 하지. 모두가 나의 좋은 모습만 보여주길 원해. 이 사람이 보여준 최선의 모습이 연애 초반의 나의 모습이야. 근데 이 사람의 단점을 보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보시면 돼요. 정말 이 사람이 나와 연결될, 정말 나랑 잘 맞는 사람이라면 내가 기다려 달라고 하는 만큼 그 사람도 기다려 줄 거야. 신중하게 되긴 하죠. 아, 그럼요. 그렇게 한 번에 만나면 오히려 이 사람의 단점을 보고 질린다니까 금방. 그래서 저는 좀 음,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으로 본인이 좋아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예, 본인이 좋아하는 거. 그거를 하루 날 잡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질릴 때까지 한번 해보세요. 그게 아니면 어, 뭐 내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 싶으시면 아무거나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거 아무거나 하나 시도해보세요. 작심 삼 일도 아니야. 작심 하루만 하면 돼. 어, 뭐 이거를 앞으로 쭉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거나 하루만 해보세요. 원데이 클래스 같은 것도 많잖아요. 공방 같은 데도 있고. 뭔가 하나에 집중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그렇게 해서 결과물이 나오는 거, 그런 것을 하나만 해보셔요. 이거 생각보다 되게 도움 많이 돼요. 저도 이제 공방이라든가 뭐 이런 거 가가지고 뭐 이렇게 쪼작쪼작 콩닥콩닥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결과물이 나오고 아, 내가 오늘 고생해서 이걸 만들었다 생각하면 굉장히 자존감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도움 많이 돼요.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존감이 자생돼야 돼요. 내 안에서 다시 돌아야 돼요. 무한동력으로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자전거 바퀴를 밟아도 언젠간 멈춰요. 남이 밟아주면 멈추겠지. 하지만 거기에다가 내가 이걸 돌릴 방법을 찾아준다면 멈추지 않고 계속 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를 어, 고양시킬 수 있는 어떤 기분 좋게 만들 수 있는 이런 것들 하나씩 좀 찾아보세요. 어, 굉장히 도움 많이 돼요. 저 메모하고 있어요. 원데이로도 좋으니 스스로 하나 해보기, 서두르지 않고 여유 가지기. 해주신 칭찬들도 전부 너무 감사합니다. 흑흑. 아유, 네. 오랫동안 자존감이 낮아 있으면 오히려 칭찬 들으면 역효과가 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음. 저 사람이 그냥 나 들으라고 좋은 말 해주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사람은 별로 생각 안 하고선 칭찬을 해요. 칭찬을 기본적으로 잘 안 하기는 하는데 칭찬을 할 때 그렇게 깊게 생각하고 칭찬하는 사람 잘 없어요. 너의 기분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얘가 좀 우울해 보니까 좋게 해주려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 잘 없어. 그런 사람 있으면 티가 나. <laughs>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칭찬은 그냥 겉으로 보이는 내 모습의 어떤 부분을 칭찬해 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나도 가볍게 받아들이면 돼요. 근데 본인도 생각해봐. 남들 칭찬해 줄 때 그렇게 깊게 생각하고 칭찬해 준 적이 있어요? 잘 없을걸? <laughs> 아, 이 사람의 이런 장점이, 이 사람은 항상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고, 와, 이 사람 참 이런 모습 참 멋있다. 이렇게 막 이거를 다 내 속에서 농축해서 그거를 누군가한테 표현할 때 그걸 막, 아, 당신은 참 이런 이런 멋진 사람이군요. 이렇게 칭찬해 본 적 있어요? 잘 없다니까? 근데 그렇게 칭찬을 하잖아? 그건 티가 나. <laughs> 그럼 그게 티가 안 난다는 건 일단 겉에 보이는 무언가를 보고선 칭찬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가볍게 받아들이면 돼. <laughs> 그런 거예요. 너무 깊숙하게 혼자서 이제 생각에 매몰되지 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어? 이쁘다. <laughs> 그래, 그렇다니까. 예를 들어서 남자들이 어? 이 친정이 아닌 남자들이 길거리에 앉아가지고 담배를 피고 있다가 이쁜 여자가 지나갔어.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쳐봐. 야, 씨, 이쁘다. 이게 뭐 대뇌피질에서 몇 초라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생각이? <laughs> 예를 들면 우리 친정 식구들이 종로에서 포차에서 술을 먹는데 정말 얼굴도 잘생기고 몸도 막 엄청 좋고 막 이런 사람이 구릿빛 피부를 자랑하면서 지나가고 있어. 쑥 쳐다보면서 잘생겼다. 탑일까? 막 이, 이 생각이 뭐 머릿속에서 뭐 일 초 이상이라도 있을 것 같아요? 없어. 그냥 나오는 거야. <laughs> 누군가의 칭찬은 어떤 깊숙한 어떤 고뇌를 거쳐서 나오는 칭찬은 잘 없어요. 네. 보통 그런 건 좀 진지한 자리에서 얘기가 나오고, 그런 칭찬은 어, 이미 속에서 삭혀서 나온 칭찬이기 때문에 티가 나요. 네, 그런 거니까 너무 그 상대방의 칭찬이라든가 이런 거에 자기 자존심을 다칠 필요 없습니다. 말초신경 그 자체. 자동반사. 어, 맞지. 뭐 사실이잖아. 그니까 어, 상대방의 평가나 생각이나 이런 거에 너무 휘둘릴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의 평가는 그 사람의 평가예요. 나는 나고. 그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마음을 쓸 필요도 없고 너무 좋아할 필요도 없고. 네, 그렇습니다. 뭔 얘기인 줄 아시겠죠? 잘 아실 거예요. 네. 그렇게 자존감이 낮아져 있을 때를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할 시간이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혼자서 이제 바닷가에서 생각 정리하면서 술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아, 외부로 향해 있던 에너지를 나한테 돌려야 될 때구나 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네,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자존감이 낮아졌다라는 건 사실 자존감이 내 스스로 키우는 것도 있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내가 에너지를 어디다 쏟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어떤 사람은 바깥, 밖에 줄수록 더 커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걸 소모해서 남, 밖으로 내보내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안으로 계속 침잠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밖에서 받는 것을 아주 소중하게 해서 확확 쌓는 사람도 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소모하는 타입인 거예요. 그게 소모량이 낮지만 소모하는 타입이에요. 그러다 보니 저는 아, 이젠 한 잠깐이라도 어, 내가 좋아하는 장소, 좋아하는 곳에서 나한테 에너지를 쏟을 시간이 됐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정말 많이 차더라고요. 어, 그렇게 하면 어, 이제 또 평소처럼 예전처럼 사람들한테 그렇게 또 써줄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본인이 좋아하는 장소, 좋아하는 곳 찾아보시는 거, 해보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네, 외부로 향해 있던 에너지를 안쪽으로 돌릴 때 와닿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네, 뭐 많은 이야기들을 드렸지만 결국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어, 자존감은 내 스스로도 높일 수 있어야 된다. 네, 남이 페달 밟아줄 수 없어요. 내 자전거는 내가 페달 밟아야 되는 거니까 결국엔. 그러니까 본인을 리프레시할 수 있는 방법들 금방 찾을 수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제일 잘하잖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걸 뭐 누구한테 티를 낼 필요도 없고 나만 남과는 상관없는 거예요. 자존감이라는 것은 자아존중감이잖아요. 내가 나를 얼마나 존중하고 있고 좋아하고 있는지 그걸 자존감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가 나를 좀 더 좋아하려는 노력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방법만 찾으면 됩니다. 나를 싫어하고 어떻게 살아, 이 세상을. 가장 오랫동안 살아야 되는 친구가 난데. 네. 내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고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지 그걸 뜻하는 거니까 어, 지금까지 남들이 좋아하는 거, 남들이 원하는 거 많이 해주면서 살았잖아요. 내가 원하는 거 한 번쯤 찾아도 누가 이기적이라고 안 해요. 욕심쟁이라고 안 해요. 그건 누구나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도움이 되었다면 다행입니다. 아니 원래 내, 내 방송이 이래야 되거든? <laughs> 근데 고민이 잘 안 와요. <laughs> 뭐 고민이 없는 건 참 다행이긴 한데. 네.